기분이 왜 좋다고요?
이제 초딩들 앞에서 내가 쫀득이 삼천 원어치와 슬러시 천 원어치를 flex 하고 당당하게
<laughs>
오만 원으로.
오만 원짜리를 내는 어른이 되었어. 강강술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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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 강강술래. 와 와. 팍 올려줄게. 자, 하나.
그게 안 되나? 이렇게 하면 되지.
아니 괜찮다 괜찮다.
우리 집.
이렇게 해야지.
어.
아니 이렇게 올려줄게. 언니 나 올려줘.
언니 그러고 연락처 남기고 가.
이내라고? <laughs>
사기야 사기.
상상인데 뭐 마음대로 해라.
사기야 사기.
와, 와우.
아, 태연아, 이런 거 가지고 어떡해.
어디서 갖고 온 거지?
Cheers! 뱀! 우리 아빠 다 구경시켜줄게. 시작. 돈가스 원정대. 돈가스, 아, 매워! 한두 번 달콤으로 장난감 널 뭘 보냐고 대물었어. 달콤한 잠깐 우리 너무 시킨다고 버린 솜사탕 예. 막지 못할 것만.
와우.
어디나 걸던지 내가 진짜 시끄럽겠다 이거.
어떻게 참 유전자는 유전자는 위대하다.
이렇게 걸고
여기가 어디라고요?
카멜리아인?
<laughs>
자, 카멜리아인의 사진 찍고 싶은 사람.
어, 혹시 유튜버 아니세요?
어떻게 하셨어요?
아니, 저 구독, 구독하고 있어요.
쭈니는 안 들어와. 진짜요?
근데 요새 안 뜨던데?
안녕.
터진다. 육즙 터진다.
고, 고기가 아닌데.
아. 어, 야즙. 고양이가 머리 좋았다 뒤에.
봐라. 내 거 타러 먹고 내 거 타러 먹고. 미야 어때? 가봐. 아니 가. 바보다. 우리 계속 바보가. 바보다.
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쓰러진다, 쓰러진다.